자, 저는 그 차량을 인수한 지 1년이 어제 지나가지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던 1년 동안의 프리미엄 커넥티비티 서비스가 만료가 되었는데요. 만료된 날짜는 어제 그제였지만 방금 전에 그 서비스가 끊긴 거를 확인했습니다. 알람이 떠가지고 이 서비스에 가입하려면 해라 그런 메시지가 떴었는데요. 이 프리미엄 커넥티비티 서비스가 사라진 이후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조금 걱정을 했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좀 지도상에 좀 달라진 화면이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원래 있었던 교통정보라든지 위성 지도에 대한 그런 아이콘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필수적인 정보인 이 슈퍼차저에 관련된 정보는 문제없이 조회가 되는 걸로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경로를 탐색하거나 내가 원하는 내비게이션을 뭐 이렇게 설정하는 것도 크게 문제없이 연결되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차량 운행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 LTE 표시도 그냥 연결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소프트웨어 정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보면은 여기 보시면 포함된 패키지에 Standard Connectivity로 바뀌어 있네요. 기존에는 여기에 Premium Connectivity라고 하고 만료 예상되는 날짜가 적혀 있었거든요. 자, 여기에 이 인포메이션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Standard Connectivity에는 기본 지도 및 교통정보 반영, 경로 설정이 가능한 내비게이션, 그리고 블루투스를 통한 음악 및 미디어가 포함됩니다. 자, 그렇게 보면 운행 중에 필요한 어떤 그 정보에는 크게 문제없이 이 기본 Standard Connectivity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비디오 스트리밍, 노래방, 음악 스트리밍 및 인터넷 브라우저 기능은 와이파이가 연결된 동안에만 사용할 수 있다. 실제로 차량이 정차되어 있을 때 활용하는 그런 정보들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럴 때는 tethering을 이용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건데요. 자, 그러면 실제로 지금 차량이 정차되어 있는데 한번 그 엔터테인먼트 모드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영화관 모드로 가려고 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화관 모드를 이용하려면 와이파이를 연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별도의 인터넷 연결이 없이는 이게 불가능하다는 건데요. 한번 와이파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방금 제가 핸드폰 tethering을 켰고요. 한번 조회할 수 있게 와이파이를 껐다가 다시 켰더니 지금 보시면 와이파이가 다시 검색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와이파이가 연결이 됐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영화관 모드가 실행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넷플릭스를 실행시키면 문제없이 넷플릭스가 실행이 되고 원하는 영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tethering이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그 모바일 서비스의 데이터 용량에 따라서 이용하는데 한도가 생기는 점이 불편한 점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충전을 하거나 쉬는 동안에 마음껏 이렇게 넷플릭스를 보는 그런 자유는 사라졌지만 실제로 그냥 운행하는 데에는 크게 문제 없는 그런 상태다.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안전 운전하세요. 안녕.